반갑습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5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구원함을 받은 성도는 서로 사랑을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요. 사랑을 드러내는 성도의 삶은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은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라고 얘기해요. 또한 품격 있고 감사하는 말을 사용해야 하며 거짓 교훈을 멀리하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두움의 자녀였던 저와 여러분이 빛의 자녀가 되었기에 이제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둠이 빛을 이기지 못하듯이 세상이 우리의 삶을 이기지 못하도록 우리는 어둠의 일을 물리치고 빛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혹여나 여전히 어두움의 것들이 우리의 삶에 있다면 이제 빛된 삶으로 변화를 위해서 기도하며 저와 여러분 열심히 빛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도가 빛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는 것에 더해 성도의 성숙한 모습까지 우리 보고 나아가라 라고 성경은 말하는데요. 성숙한 성도의 삶은 어리석은 모습으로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주의 뜻을 알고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시간과 물질과 재능과 지금 현재의 삶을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또한 세상에 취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 살아가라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편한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양심을 통해서 성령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할 때에 그것에 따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음과 입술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찬송을 하며 범사에 항상 감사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이 세상의 것들을 좋아하고 열광하고 높이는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또한 삶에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도 돼야 할 것입니다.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의미 있게 살기를 원합니다. 결국 우리가 살아온 삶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성도다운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